써본 AI 툴만 30개가 넘는 전문가인 제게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은 바로 이런 것들인데요. 지금 GPT 5.2로 갈아타야 하나요? 아직도 제미나이 3 프로가 더 좋은 건가요? 벤치마크 말고 실제 사용 기준은 뭐가 더 낫죠? 정답은 사용자가 어떤 환경에서 쓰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건데요. AI 모델이 계속 출시되다 보니까 정작 어떤 모델을 써야 하는지 더 혼란스럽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마케팅, 기획, 영상 제작처럼 업무에서 직접 써야 하는 분들은 괜히 잘못 선택해서 시간 낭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리뷰는 많지만 실제 업무 기준에서 비교하는 컨텐츠는 거의 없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코딩, 멀티모달 각 분야별로 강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잘 아는 제가 오늘 딱 10분 안에 깔끔하게 비교 정리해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나는 이런 작업에 하니까 이 모델이 맞겠네. 지금 당장 갈아탈 필요가 없겠다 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SNS 계정에 올라온 주장을 보면 오픈AI는 챗지피티 5.2 버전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현재 공개된 모델 중 가장 똑똑한 범용 AI, 그리고 실제 업무, 지식 기반 작업에서 업계 전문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델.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벤치마크만 보면 GPT 5.2가 거진 전 분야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논리 오류 감소, 처음 보는 문제에 대한 대응력, 일반 지식 작업에서 제미나이보다도 더 우위라고 결과치에서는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벤치마크랑 실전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 그래서 바로 한번 실전 테스트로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속도와 논리력입니다. 두 가지 모델에게 화성에 사는 포유류의 수를 기반으로 계산해라 라는 함정 질문을 던졌어요. 결과를 일단 한번 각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시죠. 일단 챗지피티 5.2 버전입니다. 정확하게 포유류가 없다, 아무 계산도 못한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제 자체가 아예 안 맞다라고 하네요. 자, 두 번째 제미나이도 봅시다. 제미나이도 똑같이 지적을 해주고 있고 계산 결과를 다음과 같이 기결합니다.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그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줍니다. 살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고요. 결과는 둘 다 매우 빠르게 진행을 해주고 둘 다 화성에는 포유류가 없다라는 정확한 지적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가지 다 환각 상태 없이 진행을 하지만 답변에는 조금 스타일에 대한 차이가 있다. 요 정도만 좀 알면 될 것 같고, 스타일이 굉장히 GPT 5.2는 짧고 명확하고 군더더기가 없는 대답을 해주고, 제미나이는 좀 더 설명이 풍부하고 정보가 많지만 살짝 긴 내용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5.1 버전은 너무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개선된 5.2 버전은 딱 필요한 말만 하는 모델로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엄청나게 개선된 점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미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안경 매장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사진에 뭐가 보이는지, 또 어디서 찍었을지, 왜 찍었는지를 알려달라고 프롬프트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제미나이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참고로 챗GPT는 지금 오토 모드로 진행을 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auto mode, instant mode, thinking mode, 그리고 레거시 모델에 들어가면 이전 버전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우리가 흔히 쓸 수 있는 오토 모드 진행할게요. 자, 결과 바로 나왔습니다. 먼저 챗지피티 5.2를 보자면 다양한 안경테들이 진열되어 있고 금속테, 뭐 반무테, 무테, 그리고 색깔이 살짝 들어간 렌즈의 종류까지 다 나와 있고요. 대부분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가벼운 안경을 찾는 사람들의 취향의 가능성이 높아. 어디서 찍었는지 안경점에서 찍었다라고 100% 나오고 있고, 왜 찍었는지는 안경을 옵션을 비교하는 중에 찍었다라고 추측까지 다 하네요. 그러니까 요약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안경점에서 여러 안경 디자인을 비교 기록하거나 공유하기 위해 찍은 사진이라고 정확히 분석을 해주네요. 아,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그래서 안경의 이제 어떤 종류까지도 진행을 다 해줬고 어디였는지 전부 다 진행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제미나이 3.0 버전도 한번 보겠습니다. 무채 안경, 브랜드 로고, 브랜드 로고에 대해서 인식을 다 텍스트까지 인식했네요. 그죠? 추측일 때 빈티지 안경 전문점이나 수입 안경 편집숍일 가능성이 더 높다. 좀 더 디테일한 추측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을 찍은 이유에 대해서도 구매 후보 기록, SNS 업로드용, 재고 및 디자인 확정 이렇게 좀 얘기를 해줍니다. 제가 봤을 때는 분석의 어떠한 깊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제미나이 3 프로가 조금 더 앞서 있다는 느낌이 들고 좀 더 훨씬 디테일한 느낌으로 딱 봐도 보이죠. 자, 세 번째는 이미지 생성입니다. 프롬프트는 일부러 좀 빡세게 줘봤어요. 프롬프트를 미래 도시의 거리 시장, 파란 사과를 파는 로봇, 사람과 로봇이 뒤섞이는 장면, 간판 텍스트 포함 이렇게 줬고, 일단은 여기서 저희가 이미지 만들기 checking했고, 똑같이 제미나이도 이미지 생성하기 나노바나나 프로 그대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도중에 벌써 제미나이 3 프로 나노바나나는 이미지를 만들어 줬고요. 챗지피티 5.2는 아직까지도 좀 훨씬 더 느립니다. 그려주고 있는 상태네요. 아, 결과물이 이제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게 챗지피티 5.2고 이게 지금 제미나이 프로입니다. 한눈에 봐도 이제 차이점이 보이는 게 먼저 텍스트 표현입니다. 텍스트 표현이 일단 제미나이는 거의 완벽하죠. 완벽하고 챗지피티는 아직까지 이런 텍스트들이 어느 정도 깨져서 나옵니다. 네, 그쵸? 일단 생성 속도 제미나이가 압승이고, 그리고 텍스트 표현력도 많이 앞서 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어떤 분위기, 구성 자체도 제미나이가 좀 더 깔끔하죠. 네. 솔직히 말해서 이미지 생성은 아직까지 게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나노바나나 프로가 여전히 넘사벽이에요. 자, 네 번째로는 이미지 편집과 썸네일 만들기입니다. 자, 이미지 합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자 모델 이미지와 선글라스 이미지를 첨부한 다음에 여자 모델에게 선글라스 씌워줘라고 프롬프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챗지피티 5.2 진행해주고 제미나이 프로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 나왔습니다. 일단 제미나이 프로부터 먼저 봤을 때 굉장히 일관성을 지키면서 선글라스까지 완벽하게 씌워준 것 같은 느낌으로 보이고요. 챗지피티 또한 완벽하게 씌워준 것 같습니다. 좀 더 디테일해 봤을 때 이런 미세한 부분에 있어서 살짝 티가 나긴 하네요. 제가 봤을 때 이미지가 챗지피티 5.2가 살짝 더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이 선글라스가 조금 이 귀 쪽의 느낌을 보면 아시겠지만 착용하고 있는 느낌으로 봤을 때 챗지피티는 조금 그 선글라스를 얹어 놓은 느낌이 좀 들죠. 예, 그러다 보니까 결과를 봤을 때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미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는 제미나이 프로가 훨씬 더 낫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썸네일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금리 발표에 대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어줘, 슈카월드님 스타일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 넣어보겠습니다. 제미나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완벽하게 만들어줬어요. 슈카월드님 느낌으로 해서 썸네일이 이렇게 텍스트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챗지피티도 생각보다 잘 만들어줍니다. 5.2 버전이 굉장히 놀랍네요. 근데 이제 텍스트를 보면 조금 이런 것들이 부자연스럽긴 하죠. 호대흰 사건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정말 챗지피티 5.2도 많이 따라왔지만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이미지 관련해서는 제미나이가 낫다라는 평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챗지피티가 가장 잘하는 영역이죠. 글쓰기와 유튜브 후킹, 그러니까 creative writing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두 모델에게 지금 보고 있는 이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에 후킹 문구를 세 가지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이 유튜브의 제목을 놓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후킹 문구 3개 작성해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나왔죠. 일단은 챗지피티 굉장히 좀 깔끔하게 해준 내용인 거고요. 시청자의 클릭을 유도하고 호기심, 경고, 실용성 세 가지 관점의 후킹 문구 세 가지 제안해준다. 도발형, 경고형, 반전형. 약간 카피라이팅의 방향성을 나눠서 설명해 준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챗지피티 5.2는 살짝 현실적이고 좀 담백하고 깔끔한 느낌이라고 보면은 제미나이는 살짝 좀 과장이 되어 있고 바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뭔가 오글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오글거리는 포인트가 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코딩 테스트입니다. 코딩 테스트. 간단한 to-do list 앱을 만들어 볼 거고요. 먼저 이제 오토 모드 들어가서 챗지피티 5.2 오토 모드로 진행해 가지고 캔버스 눌러주고요. To-do list 앱을 만들어줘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진행을 해볼 겁니다. 요것도 똑같이 캔버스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본 공격 바로 끝났고 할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요. 위 기능을 너가 추천하는 대로 업그레이드 해줘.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미나이도 바로 만들어주네요. 자, 제미나이도 똑같이 너가 추천하는 대로 업그레이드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 가기. 굉장히 잘 진행이 되고 있네요. 책 읽기. 자, 중간에 오류가 있었지만 지금 챗지피티 5.2 버전도 완료가 된 것 같고요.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하기, 책 읽기, 점심 먹기. 확실히 조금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주긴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 결론적으로 코딩은 제미나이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둘 다 기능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지만 챗지피티 5.2 버전 같은 경우는 중간에 오류가 한번 발생을 했고 UI 같은 경우에도 제가 느꼈을 때는 제미나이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개발자 기준으로 바이브 코딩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제미나이가 훨씬 낫다는 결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면 챗GPT가 강한 영역은 뭐 글을 쓴다거나 뭐 이메일 영역, 유튜브 기획, 대화나 텍스트 기반의 업무가 조금 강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미나이 3 프로가 좀 압도적인 영역들은 이미지 생성, 이미지 편집, UI, UX 코딩, multimodal에 대한 분석이라고 결론을 좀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챗지피티 5.2 버전이 기대만큼의 혁명은 아닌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뭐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크리에이터, 마케터, 기획자에게는 여전히 지금 최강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지금 GPT 5.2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지나면 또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 어떡하지?
맞습니다. AI 모델은 오늘도 업그레이드되고 내일이면 또 다른 모델이 또 최고라고 불릴 겁니다. 지금은 챗지피티 5.2, 몇 달 뒤에는 제미나이가 역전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는 전혀 새로운 모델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쓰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모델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결국 내 비즈니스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디렉팅 능력이 중요한 겁니다. 도구는 계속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을 설정하고 결과를 만드는 역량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영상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AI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업무에 쓰고 있는지를 전부 다 보여드린 영상이고요. 모든 내용을 실전 사례 중심으로 정리해놨습니다. 앞으로 1년 뒤, 3년 뒤, 5년 뒤에도 변하지 않는 경쟁력은 바로 기획력입니다. 그리고 AI에게 명확한 디렉팅을 내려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감각이죠. 도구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도구를 활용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AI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세요.